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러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예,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아멘.
어, 근래 저희 둘째와 재밌게 하는 놀이가 있습니다. 바로 이 퍼즐 맞추기입니다. 처음엔 이 어린이집에서 받아온 한 어, 일곱 피스, 여덟 피스짜리 퍼즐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은 저랑 같이 웬만한 육십에서 한 칠십 정도 되는 피스도 같이 앉아서 함께 맞추면서 놉니다. 그런데 한 번은 이 피스, 이 퍼즐 조각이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아이는 이 며칠 동안 이 퍼즐 조각을 찾아서 헤매고 저도 덩달아서 그 퍼즐 조각을 찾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소파 밑이나 아니면 침대 밑에서 이 퍼즐 조각을 찾게 되면은 더없이 같이 기뻐하게 됩니다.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을 찾았다는 그 기쁨과 그리고 그것을 찾음으로 인하여서 미완성으로 남겨두었던 퍼즐을 마침내 완성을 시켰다는 그 기쁨이 더해지며 몇 배의 기쁨을 함께 누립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러한 기쁨과 감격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예언된 이스라엘과 온 인류의 구원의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 이제 맞추어지면서 마지막 퍼즐 그 한 조각을 찾았다는 그 기쁨과 그리고 그 구원이 완성되었다라는 그 기쁨이 함께 더해지게 됩니다. 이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와 통, 어, 고통 속에 자신의 민족을 해방시켜줄 구원자, 이 구약에서부터 예언된 메시아를 어, 찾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그때 이제 베들레헴에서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아기 예수가 구약의 말씀, 구약의 예언으로도 또 신약으로도, 신약으로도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라는 이 사실을 또한 이것을 입증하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말씀대로 오신 메시아이십니다. 당시 모든 유대인의 이 남자 아이들은 이 태어난 지 팔 일이 되는 날에는 이제 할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 일이 되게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이, 어, 이제 제사를 올라가게 되는, 제사를 드리러 부모님과 함께 올라가게 되는데, 이것은 곧 예수님께서도 구약의 그 율법대로 따르는 모습을 바로 이 저자가 상세하게 설명해 주면서 예수님께서도 이 율법에 속할 뿐 아니라 이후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갈라디아 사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을 바로 이 저자 누가는 그 예수님께서도 이 율법에 속한 자임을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 후에도 저자는 계속 이 점을 구약의 율법대로 속하였다는 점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나심과 그 성장 속에 이십이 절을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예식의 날이 참회라고 말합니다. 또 이십삼 절에서도 어떻게 강조합니까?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대로라고 말합니다. 또 이십사 절에서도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이러이러하게 제사하였다라고 말하면서 바로 이 아기 예수님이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그리고 그 말씀대로 오신 메시아임을 입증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단지 구약의 율법에 따랐던 점만이 아니라 바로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성령이 다른 이들을 통하여서도 메시아이심을 확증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서 장차 오실 이 구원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 성령으로 이 시므온에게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시므온은 아마도 이 평생 동안 구약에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또한 말씀을 통해서 예언되고 말씀되었던 이 메시아를 간절히 찾고 또 기다리고 기다리며 고대하며 고대하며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칠 절에서 그렇게 기다리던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이 딱 맞춰지게 됩니다. 어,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마리아와 요셉은 이 구약의 율법의 그 전례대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구약의 율법의 전례대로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서 도착을 딱 했고, 이때 시므온은 어떻게 합니까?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성전에 딱 오르게 되는데, 그동안 구약의 말씀이 예언하였고 또 성령이 이끄신 그 말씀대로 이 메시아, 바로 아기 예수님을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 자리에서 딱 만나게 됩니다. 구약의 예언과 그리고 신약에서 이 성, 성령이 말씀하신 일이 딱 만나게 되면서 이 땅을 구원하신 이 메시아에 대한 이 퍼즐이 바로 누구를 통하여서 완성되게 됩니까? 바로 아기 예수를 통하여서 딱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이 위대한 광경을 마주한 시므온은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뭐 저라, 저였다라면 막 그 자리에서 막 엉엉 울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시므온은 바로 이 아기 예수를 만나 그 아기 예수를 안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의 거룩한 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위로라고 표현을 하면서 감격 속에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이 찬양의 고백을 보게 되면 그저 한 아기가 그 아기의 정, 그 아기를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따라 성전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의 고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땅의 부패와 탐욕으로 영적 기능을 상실한 이 예루살렘 성전, 어떠한 곳입니까? 바로 이 이스라엘의 영적 현실을 대표하는 이 안타까운 영적으로 부패한 바로 이곳에 이제 이 민족을 구원하고 이 민족의 이 무너진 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정결케 하고 회복시키실 이가 바로 이렇게 오셨음을, 바로 아기 예수님이 오셨음을 시므온은 소리 높여서 고백하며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격은 시므온만이 아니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여선지자 이 안나를, 안나 또한 이 아기 예수를 만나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올리게 됩니다. 이처럼 구약의 말씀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부으신 이 신약의 인물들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그 메시아 되심을 확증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찾아볼 수는 없지만 구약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렇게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로 예언된 구약의 말씀이 바로 예수님과 또 그분의 일하심을 통하여 온전히 성취되게 됩니다. 또 구약의 말씀뿐이 아니죠. 신약의 말씀들을 한번 쭉 살펴봅시다. 또 지난 우리 누가복음 일 장에서의 그 말씀들을 또 한번 떠올려 봅시다. 누가복음의 이 말씀을 통해서도 보았듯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예수님의 그 길을 곧게 하실 바로 그 외치는 자의 소리를 준비하셨고 또 시므온과 많은 이들을 감, 성령으로 감동하게 하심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분으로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와 참된 평화, 이 샬롬을 완성시키실 분이라는 것을 바로 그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시므온과 또 여선지자 안나는 참 많이 고대하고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자신의 어찌 보면은 평생을 그 약속 하나를 붙잡고 평생을 걸어왔으나 여전히 완성되지 않은 퍼즐같이 그의 인생의 퍼즐처럼 그렇게 자신의 마지막 한 조각의 그 퍼즐을 평생 동안 찾아 헤맸을 것입니다. 또 시대를 조금 상황을 봅시다. 압제와 통치의 이 시대 속에 많은 이들은 그 모든 갈증과 그들의 있는 갈증과 불안에서 자신을 건져내어 건져주어서 그 모든 목마름을 채워줄 참된 샬롬, 평화를 찾고 찾아 헤맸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땅의 힘과 능력, 재물과 명성을 쫓아 살아가면서 우리는 영원한 행복과 만족을 찾기 위해 살아가지만 오히려 잠시 잠깐의 행복과 만족을 따라가다 결국 우리의 심령은 이 땅의 것으로 인하여 더 메말라가고 더 갈급해져 갑니다. 그리고 그 이러한 이 땅에서의 경쟁과 강함 속에 우리는 더 얻고자, 더 높아지고자, 더 강해지고자 하는 우리의 이 마음속에 있는 욕심과 근본적인 이 죄성과 그 연약함, 그리고 그 죽음이라고 하는 그 죄의 결과를 우리는 벗어나지도 못한 채, 해결하지도 못한 채 우리는 살아간다고 하지만, 더 잘 살아가고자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죽음을 향하여, 심판을 향하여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미완성의 퍼즐을 완성시키실 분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모든 인류의, 바로 저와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고리가 끊어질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찾아온 모든 불안과 두려움과 두려움 가운데에 무엇이 선포될 것입니까? 바로 진정한 평화이신 샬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선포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갈급한 우리 심령 가운데에, 세상의 것으로 지치고 메말라졌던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처럼 영원토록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수가 바로 그분을 통하여 흘러 넘칠 것입니다. 바로 그 모든 퍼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 인하여 완성될 것이며 또 회복될 것이며 다시 우리 심령 가운데 세워질 것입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참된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전히 내 삶은 미완성인 모습처럼 보이고 또 여전히 내 눈앞에 있는 삶의 상황은 어, 풀리지 않는 문제의 연속이고 또 그 속에서 끊임없이 솟구쳐오르는 나의 이 죄된 감정과 죄된 판단 속에, 그리고 그렇게 찾고자 하는 나의 수많은 우상의 문제, 죄의 문제 가운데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우리에게 답이 되어 주셨고 또 그분의 은혜가 우리의 참된 위로와 평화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 아래 있을 때에, 그분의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과 승리의 완성이 주어졌음을 기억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완성이 되시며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답이 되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승리의 발걸음으로 그 주님과 함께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었고 사망 가운데 놓인 우리의 이 미완성인 우리의 인생 위에 그리고 오늘 하루를 바라보아도 여전히 문제의 실마리는 풀리지 않은 채 우리 마음 가운데 여러 고민과 스트레스, 불안과 메마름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 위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사망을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평화가 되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제는 우리의 삶이 여전히 불완전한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한 삶이 되었음을, 그리고 여전히 메마르고 목마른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평화와 생명수가 선포되었음을 이제는 기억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를, 그리고 오늘 하루의 나의 삶의 그 현장 속으로 담대하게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